안녕하십니까. 어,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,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위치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, 약간 지대가 높아서 앞에 아주 탄벌동 광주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일 년 사계절 멋진 풍광에 위치한 그런 부동산입니다. 전원주택, 공동주택, 빌라형 대지를 분할 매매하는데요. 총 대상 면적은 삼천백이십 평입니다. 현재 분할은 백 평, 백삼십 평, 이백 평, 그리고 이백오십 평 등 그 이상도 협의가 가능하고요. 평당 사백만 원입니다. 아, 제가 여기 저 살리고 부동산 현장에 와 보니까, 야, 여기 위치가 참 좋으네. 위치가 상당히 좀 약간 높은 지역이라서 광주시가 아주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. 그러죠? 아, 본 부동산까지의 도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원래 허가도로는 육 미터인데요. 대지 일부 면적을 활용해서 전체 십 미터로 확장을 함으로써, 어, 수평 주차가 가능하도록 한 것이 특징적이고요. 분당까지는 승용차로 십오 분, 어, 경광전철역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어, 상공에서 바라본, 어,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. 화살표 깜빡거리는 이 부분이고요. 어, 이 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으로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어, 현재 분할된 것은 백 평, 백삼십, 백오십, 이백, 그리고 빌라 공동주택을 할 수 있는 이백오십 평 등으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면적에 대해서는, 어, 상호 합의하여 소유주와 합의해서 더 늘릴 수도 있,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구역도 잠깐만, 어, 살펴보겠습니다. 어, 도면이, 예, 보신 바와 같고요. 전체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. 전원주택, 공동주택, 그리고, 어, 빌라를 건축할 수 있는 빌라형 대지 등으로 백, 백삼십, 백오십, 이백, 그리고, 어, 상호 협의해서 할 수 있고요. 평당 사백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일부 건축하고 나머지 부분은 넓으면은 뭐 주차하기가 좋잖아.
예, 예. 아, 이런, 음. 그렇죠.
어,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.
주차 안 하면은 이제 거의 십 미터 도로 쓰는 거고.
예. 어, 그렇지.
어.
주차 십 미터 도로 되면은 양쪽에 차도 될 수 있으니까.
예, 수평 주차장은 이 미터면 되니까.
그렇지.
어, 집 앞에서.
야, 이거 난 도로가 참 널찍해서 참 마음에 드네. 예. 한번 내려가 봅시다, 저기로. 사장님, 여기 보니까 도로가 널찍널찍한데, 실제로 이제 앞으로는 요 아래로 도로를 내야 되겠죠?
예, 예. 아래로 드러내고, 예.
어, 내가 여기는 이제 빌라동으로 쭉 하려고 그러는구나.
빌라 이제 필지를, 여덟, 여덟 필지.
필지로 다 잘라서 여덟 필지 도로가 널찍해서 좋다. 아.
사장님, 여기가 아까 말씀하실 때 빌라동으로 이제 허가된 그런 지역이라 했잖아요.
허가할 수 있는 지역.
아, 그렇지. 허가할 수 있는 지역이지. 빌라를 질 수 있는 지역.
예,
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니까 지금 오폐수 시설까지 다 돼 있네요.
예, 예.
예, 오폐수 다 돼 있고, 옹벽을 아주 튼튼하게 잘 치셨는데, 이, 그냥 이게 일자보다도 이렇게 벽돌식으로 옹벽하니까 보기가 좀 좋은 것 같은데.
아, 예, 예. 이건 나중에 이제 치- 개인 취향에 따라서 뭐 블록 칼라를 뭐 황토색으로 한다든가 취향에 따라 달리 할 수 있으니까
예. 예. 색깔을 바꿀 수 있나? 아, 그렇지. 아, 그래요? 아, 그렇게 여분을 두려고 이제 이렇게 했구나.
예.
그러면 이제 이 두께 정도는 어느 정도로 하셨나요?
한 삼백 밀리미터 정도 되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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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, 뭐, 한 삼 미터에서 여기는 이제 약간 묻혀질 거니까, 예, 예,
아, 삼백 밀리미터 플러스 마이너스. 높이는 뭐, 이게 한, 아, 삼 미터? 여기는 뭐 밑에니까 좀 덮을 것이고, 여기는 흙으로 묻혀질 거니까, 어, 덮어야 되고, 통상 이 위에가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사이. 야, 그렇게 되겠네.
예, 예. 여기 이제 벽에 벽등 넣으려고 이제 전기도 다 뽑아놓은, 다 뽑아놓은 거고.
음, 아, 전기선 저거 때문에. 어, 그렇구나. 뭐 튼튼하게 아주 잘 됐고, 이 어쩜 보면 이 벽돌식으로 한 게 나중에 칼라를 하면은 다양하게 하면 좀 멋있을 것 같아요.
예.
아, 사장님, 여기 위치가 참 좋아. 저 아까 위에서도 그렇지만 이 아래 내려와 봐도 참 기가 막히네. 여기가 지금 이제 사장님 그 대지 정리가 잘 됐는데, 이게 빌라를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대지라 그랬죠.
그렇죠.
예.
예,
그러면 빌라 질 때 우리가 한 이백오십에서 칠십 평 정도 기준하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은 건축 올라가면 한 평, 바닥이 한 오십 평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.
그렇죠.
그럼 나머지는 뭐 쭉 내려가면서 짓고 주차장을 넓게 쓸 수 있겠네.
그렇죠.
어, 여기가 주차장을 잘 할 수 있겠다.
예, 예. 자연 녹지니까 이제 이 건폐율이 이십, 이십 퍼센트니까.
음, 이십 퍼센트. 어, 충분하겠네.
예, 예.
어, 여기 저 사장님 그 위치가 참 좋으네.
예, 뭐 초등학교가 바로, 어, 요 앞에 있어서,
그러게 앞에 있고, 음, 애들도 교육하기도 좋고. 야, 여기 뭐 전망이 아주 그만일세. 여기 위치 잘 잡으셨네, 사장님 아주. <laughs> 아, 전망 참 좋다. 바로 앞에 그 학교가 초등학교죠.
예.
초등학교 있고, 이제 저 아래에서부터 저 우측으로부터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이제 빌라를 질 수 있는 거죠.
어, 용봉 밑으로.
어, 저 옹벽 아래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우측으로 쭉 여기 조성을 잘 해놓으셨는데, 이게 다 빌라를 질 수 있는 터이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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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망도 좋고 말이야. 이게 한 빌라가 몇 동 들어갈까요?
한 일곱, 여덟 동 들어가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덟 개는 들어가겠다. 그러니까 요 아래 부지는 빌라를 질 수 있는 그런 사업자분이 구매하셔가지고 지으면 좋겠네.
예, 사업성이 있으니까.
예, 사업성이 이건 뭐 충분히 있어. 전망이 너무 좋아. 예.
그리고 제가 이제 전반적으로 살펴보니까요, 경강전철역이 오 분, 분당까지도 십오 분, 어, 서울 잠실까지도 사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 장원 교통망입니다. 그야말로 그 건강 백세를 살아가는 요즘에, 아, 산이 뒤로 있고 주택단지 바로 앞에는 또 경강천이 있지 않습니까? 어, 물이 있고 하천이 있어서, 어, 산책길 또는 둘레길을 걸으면서, 어, 운동하기도 좋고요. 요 산 뒤쪽으로도 그 산책로가 있어요. 그래서 현 그 부동산 뒤쪽으로 산책로를 또 경강천 이쪽으로 어, 둘레길로 해서 운동하기도 좋고, 앞쪽에 주변에는 마트라든가, 아, 또, 어, 농협마트, 일반 삼성전자 등 다양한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그야말로 주택단지로서는 상당히 좋은 입지 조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약간 지대가 높아서 일 년 사 계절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바람 부는 모든 풍광을 볼 수 있는, 바로 앞에 또 초등학교가 있다 보니까, 아, 자녀들 교육하기도 좋은, 어, 그런 부동산이라고 보겠습니다. 어, 사실은 그 광주 시내에서도, 어, 이러한 부동산 입지 조건 좋은 걸 찾기가 어려운데요. 그야말로 광주 시내의 전원주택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소유주 되시는 분의 상세한 설명이 있었습니다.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위치한 전원주택, 공동주택, 빌라용 대지를 분할 매매하는, 어, 그런 부동산이 되겠고요. 총 면적은 삼천백이십 평입니다. 현재 분할되어 있는 것은 백 평, 백삼십, 백오십, 이백, 그리고 빌라용 대지로 이백오십 평 등으로 분할되어 있습니다. 어, 하루 해가 잘 들고요. 전철역, 서울, 잠실, 그리고, 어, 경안아이씨까지도 아주 양호한 교통망으로 되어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잊지 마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